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에쿠스 VS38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식으로 69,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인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69,981km입니다. 센터페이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